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제 피부과 현장에서 일어나는 가장 궁금한 피부병에 관한 주제들을 얘기해보고 싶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우리 동네 피부 주치의 네오미 피부과 원장 이준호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피부에 생기는 덩어리 중 하나인 표피낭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피부 아래에 생기는 악성이 아닌 양성 종양으로 주로 통증이 없이 만졌을 때 구슬이 굴러다니듯이 동글동글하게 만져지고 조금 딱딱하거나 부드러운 덩어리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보통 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가 됩니다. 검은 구멍이 보여서 특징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표피낭종은 낭종 껍질 안에 각질이 쌓여서 점차 커질 수 있고 염증이 생기면 갑자기 통증이나 붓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종기와 구분이 어려울 수 있는데 보통 종기는 처음부터 아프고 붓는 경우가 많고 몇 달씩 가지 않으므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종기는 이렇게 생겼지요. 보통 피부과에 내원하셔서 짜면 고약한 냄새가 나요. 몇 개월이나 몇 년 되었는데 조금씩 커져요. 똑같은 부분인데 덩어리가 있다가 염증이 생겨서 터졌다가 또 덩어리가 생기고 반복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장 잘 생기는 부위는 얼굴, 목, 몸통이라고 합니다. 팔다리 빼면 거의 다네요. 그만큼 흔한 피부 덩어리란 말입니다. 또한 귓볼이나 귀 주변에 자잘한 좁쌀처럼 있다가 쌀알만큼 또 콩알만큼 커지는 분들도 외래에서 많이 만나게 됩니다. 주로 특별한 이유 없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는데 간혹 피부가 다쳤던 부분이나 유전, 약물, 바이러스 등등의 원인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인 치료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표피낭종은 양성종양이기 때문에 치료 없이 지내셔도 생명에 지장은 없지만 점점 커지거나 눌려서 불편하거나 감염이 생기고 염증이 생길 경우 치료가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치료 방법으로 전체적인 낭종을 절제하는 방법이 있고 그 외 비교적 작고 조금 깊은 병변인 경우 피놀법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염증이 있을 때는 약물을 주사하여 염증을 가라앉히는 방법을 쓰거나 아주 작은 경우에는 레이저로 치료하기도 합니다. 절제를 할 때에는 피부 긴장 이완선에 맞춰서 최대한 작게 절제하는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흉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한 절제술 할 때 지방층, 진피층, 표피층을 층층이 잘 봉합하는 것이 흉터를 덜 지게 하는 방법이고, 최근에는 수술 후 실밥을 제거한 뒤 레이저를 미리 해주는 것으로 흉터를 예방하고 있습니다. 가끔 표피낭종을 스스로 짜내거나 침으로 찌르는 등을 시도하다 오히려 붓고 아파지는 분들이 오시는데, 이것은 감염이나 염증이 유발된 것이며 흉터나 재발을 초래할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합니다. 조직학적으로 보아도 보통 낭종벽이 주변 조직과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짜서 이것을 스스로 없애기는 어렵습니다. 주변 피부과 병원을 찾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표피낭종이 자주 생기는 환자는 일상생활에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드러운 비누로 샤워하고 건조한 환경을 피하고 보습제를 자주 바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표피낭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피부에 이상이 있으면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부 건강을 위해 올바른 정보와 관리 방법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